안녕하세요. 저는 전북대학교 무역학과 1호학번 오혜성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공과대학 바이오메디컬 공학부에 재학 중인 1학번 편윤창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제가 했던 모든 활동들이 다 나름대로 의미가 있었는데 한두 가지를 꼽자면 저는 지금 활동하고 있는 그 GTEP 사업단과 교환학생을 꼽고 싶습니다. 해외 전시회도 나가고 SNS 마케팅도 하고 홍보 그리고 전자상거래 등 생생한 무역 실무를 직접 경험하실 수 있고요. 해외 대학교와 교류가 더욱더 활발해졌다고 들었고 그만큼 저희가 교환학생을 갈 수 있는 기회도 많아졌고 한번 다녀오면은 언어적으로, 학문적으로, 개인적으로 얻는 게 많다고 생각합니다.
창업 동아리를 활동을 하게 되면은 다양한 멘토들을 만나게 되고, 이러한 멘토는 학생이 아니라 성공적인 기업가도 많고, 또 그런 기업가를 통해서 어떤 어려움이 있었는지, 또 어떻게 극복했는지, 또 내가 어떤 아이템을 가지고 있는 거에 대해서 다양한 조언들을 해주기도 하고, 또 창업 동아리를 하게 되면은 내가 지금 시제품을 만들고 있는 거에 대해서 제작비 지원, 또 저작권 등록에 대한 비용이라든지 마케팅하는 그런 비용이라든지 다양한 지원을 받을 수 있게 됩니다. 링크플러스 사업단에 capstone design이라는 수업이 있습니다. 이게 수업을 진행하는 게 아니라 프로젝트를 같이 진행하는 그런 시간인데요. 새내기 같은 경우에는 대학교를 갓 들어왔기 때문에 같이 팀별로 참여하고 싶은 어떤 팀원이나 사람들을 모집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링크플러스 사업단에 이런 capstone design 프로그램을 같이 하게 되면은 내가 비록 팀원이 없지만 사업단에서 팀원들을 같이 꾸려주고, 이런 팀원들이랑 아이템을 같이 개발하면서 개발하고 난 후에 다음에 대외 활동을 같이 하게 되고 더 질 좋고 다양한 활동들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왓썸맨을 보면 알겠지만 전북대학교의 최고의 자랑거리는 Hanok 모양의 분수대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활동을 봤을 때 전북대학교의 최고의 자랑거리는 아낌없이 준 지원입니다. 링크플러스 사업단에는 대외활동 지원비 등 다양한 지원이 존재합니다. 제가 대외활동을 할 때 어떤 아이템을 만들어야 된다면 그 아이템을 만드는 비용, 또 대외활동을 하기 위해서 가기 위해 필요한 교통비, 식비, 숙박비 등 여러 지원이 존재합니다. 이렇게 전폭적으로 지원해주는 학교는 국내에 존재하는 학교 중에 손에 꼽는다고 생각합니다.
내 스스로 주도적으로 움직이고 내가 하고 싶은 활동에 대해서 알아보고 찾아보고 문을 두드려야 됩니다. 그러한 문을 두드리면 분명히 도와주는 손길이 나올 것입니다. 여러분, 주도적으로 움직이세요.
새내기 여러분들, 재학생 여러분들 모두 힘내세요.